이거 몇 킬로예요?
2kg요.
2킬로요? 와, 많다. 이게 키로당 얼마예요?
얼마 안 했어요. 로컬에서 샀습니다.
아, 그래요? 로컬 푸드? 그게 얼만데?
얘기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비밀이에요.
비밀! 시크릿이네? 왜 이렇게 담아둬요? 아, 식초 소독하려고?
소독하려고요. 네.
아, 하나, 두 수저.
아이고. 두 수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5분을 담가 놓을 거예요.
5분요? 그러고는요?
그러곤 씻어야죠.
아, 알겠습니다.
5분 후에 이제 씻기 시작할게요.
예, 그때 봐요. 5분이 지났나요?
네, 지났어요.
오,
이렇게 살살 문질러 가면서 씻어줘야 돼요. 이물질 확실히 제거해야 되니까.
아, 그래요?
가육까지 다 먹을 거거든요.
아, 그구나. 그냥 먹으면 안 되죠, 이거.
아니, 떫어가지고 좀 힘들겠죠?
그래요? 음,
맛이 별로 없어요. 블루베리랑 달라서.
이게 어디 좋아요? 블루베리가? 아, 예, 아로니아예요?
아로니아입니다. 예.
꼭 블루베리인지 아로니아인지 우린 구분을 못해.
눈에 좋고, 그 다음에 암 예방에 좋겠죠?
음, 아,
안토시아닌이 많으니까.
눈. 맞구나.
노안에 좋길 바라면서 열심히 만들어 먹어야죠.
음,
이렇게 해서 한 서너 번 정도 헹궈줄게요.
그렇구나. 네.
가육은 블루베리보단 좀 많이 단단하네요.
음.
어, 이거 어떻게 준비한 거예요?
씻어서 건졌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물기를 뺐는데 뺄 때 넓은 채반에다 널어서 그렇게 확실히 말렸어요.
음,
물기 아마 하나도 없을 거예요.
아,
만져봐봐요.
어, 시간이 많이 걸렸겠네?
많이 걸리죠.
자, 이제 어떻게 할 건데?
얘를 버물려요. 우선 이게 지금 준비물이 이 비정제 유기농 원당이고요.
음,
그리고 얘는 올리고당이에요.
음, 올리고당.
예. 비정제 설탕은 이게 1.5kg, 얘는 0.5kg, 그 다음에 아로니아가 2kg예요.
아, 키로.
우선 먼저 버물릴 거거든요.
음,
얘를 넣고 설탕을 넣어줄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 병에 넣어서 그냥 매실청 담듯이 담아도 되는데, 우리는 이거 그렇게 되면은 얘 먹기가 좀 그럴 것 같아서 갈아서 그래서 숙성시키려고요.
음. 아, 갈아서. 얘는 씨 같은 건 없어요?
씨 별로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갈면 다 갈릴 거예요.
그래요. 포도하고는 다르네.
그쵸? 아무래도 조그마니까 크기가.
음,
그다음에 이제 핸드믹스로 갈아줄게요.
이건 안 넣어요?
그건 나중에 넣어야죠.
나중에.
끈적끈적하니까.
어, 올리고 나서 나중에 넣는다.
네, 이렇게 해서 갈아야 되겠죠?
이제 핸드믹스를 가네.
네.
오, 색깔이 신기하게 변하네.
원래 그래요, 아로니아 색깔이.
오, 이쁘다. 색이 되게 이뻐요.
그쵸?
이게 힘드네. 이렇게 가는 게.
근데 빨리 효소도 되고, 그리고 얘 알맹이까지 전부 먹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빨리 먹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죠?
아니, 근데 원래 이런 효소들은 좀 오래 묵어야 돼요.
음, 음.
그래야지 설탕 성분이 좀 날아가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비정제당이라 좀 괜찮긴 할 텐데, 그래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렇겠네. 이제 올리고당 넣네요.
예, 올리고당을 넣고 갈면은 갈리게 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차피 물이니까 물이 된 상태에서 섞는 게 낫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올리고당을 넣으면은 효소가 상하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이게 발효될 때 잘 상해서.
음.
그런 거구만. 그러니까 꿀이 잘 안 상하듯이, 어, 잘 안 상하는구나.
매실도 올리고당 사용해서 하니까 안 상하더라고요, 발효될 때.
아하, 그렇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병에 담아서 보관하면 돼요.
음, 아, 그래요? 그럼 끝이네?
그쵸?
음, 그러니까 준비 과정이, 아, 준비 과정이 오래 걸리네.
의외로 간단하긴 한데 준비 과정이 좀 오래 걸려. 예. 그게 귀찮은 거죠, 뭐. 그리고 기다려야 되고, 이제 숙성되려면.
음, 음, 먹어보고 싶어.
먹어봐요. <laughs> 설탕 덩어리.
음,
내가 먹어볼게.
되잖아. 됐어. 오케이. 그다음에 그것도 이렇게 보여줄게.
아, 붙지 마. 지저분해져.
그러니까. 뭔가 좀 싼 것 같아.
그런가? 잡아봐, 이렇게 해줘. 먼저, 뭐야, 좀 깜빡.
이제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다 넣었어요. 너무 꽉 채우지 않고 좀 남겨야 돼요, 여분을.
어,
위에.
아, 그래야 발효되는 게 이제 올라오게 되니까.
그래도 많이 찬 편이지, 우리가.
아하, 그렇구만.
그리고 이제 뚜껑 닫아서 보관하면 돼요.
음, 음. 그거 언제부터 먹으면 돼요, 그러면은?
뭐, 효소들은 보통 뭐 1년 넘어서 먹는 게 좋다니까.
어,
뭐 급한 사람 또 빨리 먹겠죠, 뭐. <laughs>
가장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은?
그냥 가장 빨리 먹으면 설탕물 먹는 거죠, 뭐.
그렇구만. 알겠습니다. 아이고, 잘 됐네.